사조오양 소식입니다. 주지홍 부회장 승계 작업이 마무리되었으니 아 이제는 주, 주가 좀 튀어나가기를 기대해보는 사조오양의 주가 배당 및 실적. 요즘에 뭐 소액주주와 날을 세우면서 아, 사조오양 맨날 싸우더니 뭐 사조그룹의 상장 계열사들 지분을 매입하는 그런 뒷말이 있었습니다. 뭔 말이니, 뭔 말이냐? 사조오양, 사조대림, 사조씨푸드 엄청 많죠. 이름 다 뭐 사조로 시작하는. 그런데 이 각각의 계열사들끼리 지분 매입을 하면서 대주주 그 지분 강화를 뭐 힘썼다, 뭐 이런 내용입니다. 뭐 관심 없습니다. 뭐 어차피 돈 잘 벌고 꾸준히 배당 주고 주가가 올라가면 그게 뭐 효자죠. 어쨌든 뭐 주지홍 부회장의 승계 작업도 마무리되었으니 이제는 좀 주가 좀 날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승계 작업이 마무리되기 전에는 뭐 주가가 비싸면은 승계와 관련된 뭐 상속이라든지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 뭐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쓴 것 같다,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뭐가 어떻게 됐든 이제는 좀 정리가 됐으니 주가 좀 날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면은 일단 사조오양은 뭐 하는 회사냐? 식품 제조, 원양업, 뭐 기타 부분 사업을 하는 회사. 뭐 원양업, 어, 맛살이나 뭐 육가공, 어육, 만두 뭐 이런 거 만드는 회사죠. 뭐 식품회사죠. 식품회사. 천구백육십구 년에 설립됐으니 업력이 굉장히 긴, 망하지 않는, 마-, 살아남는 법을 아는 회사라고 생각하면 되, 되지 않을까 생-, 어, 생각합니다. 장기 주가 거동은 아, 공이 년 이후에 월봉 차트인데요. 참 오랫동안 소외되었네요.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. 누워있는 만큼 오래 많이 오른다고 얼마나 가려고 이렇게 오랫동안 누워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삼 세 승계로 그동안 주가에 뭐 관심이 없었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이제는 주지홍 부회장 체제로 굳어진 것 같은데 이제는 좀 신경 써서 주가 좀 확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사조오양의 장기 실적 거동, 아유 좋네요. 배당도 꾸준히 주고 돈도 벌고 있으니 일단은 뭐 좋게 볼 수밖에 없죠. 현재 주가는 팔천삼백 원 많이 떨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뭐 배당 수익률 약 이 점 사 퍼센트, 배당 먹으면서 존버하기 좋은 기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조오양의 최근 분기 실적 이십이 년 삼 분기 매출만 늘었네요. 그래도 뭐 돈은 벌고 있고 부채율은 오십팔 퍼센트로 조금씩 낮아지고 있고 유보율도 조금이나마 그래도 점점 늘어나고 있으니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? 사조오양 상대 강도는 아 참 그 전쟁통에 수산물 가격 폭등에 약간 강세를 띠더니 이제는 뭐 전쟁이 끝물이 되어가나요? 그러다 보니까 다시 힘이 빠졌는지 팔천이백구십 원까지 떨어졌네요. 뭐 전쟁이 끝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날아갈 때는 한 번씩 톡톡 튀어주는 맛이 있으니 많이 빠지면 조금씩 사서 배당 먹고 존버하다 보면 튈 때 분명히 있을 테고, 큰 시세를 보여주지 않았으니 오랫동안 뭐 번개 맞은 다음에 확 올라갈지 모르니까 조금씩 사서 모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사조오양 뭐 아직까지 어, 크게 해먹지 않은 주식이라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그룹 내 상장 계열사가 다른 상장 계열사 지분을 매입한다고 뒷물이 무, 뒷말이 참 무상, 무성한데요. 사조 오양도, 아, 사조오양 똑같네요. 지금 요런 별들이 다 내, 내부 거래자, 내부 거래인데요. 이거 누가 샀나요? 보니까 사조 대림이, 그리고 뭐 캐슬, 캐슬렉스 서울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최대 주주죠. 어, 다른 상장 계열사가 사조 대림이라든지 레슬캐스 서울 같은 사, 다른 상장사가 사조 오양의, 사조 오양의 뭐 지분을 꾸준히 매입을 하고 있네요. 꾸준히 매입해갖고 뭐 최대 주주가 소액주주가 떠들어대는 거를 막으려고 뭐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소액주주 견제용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뭐, 어, 그런 부분에, 그런 부분이 주가에 어떻게 장기적으로 영향을 끼칠지는 잘 모르겠고, 다만 돈 잘 벌고 성장하기를 기도드립니다. 아, 사조오양 크게 해먹지 않은 회사이니 조금씩 모아가면 튈 때 팔 수도 있고 장기적으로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